예제 12A는 원형봉 AB가 수평면에 놓여 있는데 뭘 구하라고 하냐면 끝단 A에서 수직 방향으로 처짐을 구하래요. 그러니까 얘는 가상일의 원리가 필요 없죠. 그죠? 왜냐? 왜 필요 없어? Q가 도입이 될 필요가 없는 거지. 그지? 이 작용하는 방향으로 델타를 구하면 되니까. 그죠? 그래서 얘는 나중에 구한 거를 P로 적분하면, P로 미분하면 우리가 수직 방향 변위 얘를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이 변형 에너지가 어떠한 그 내력에 의해서 형성되는지 한번 찾으면 된다는 거죠. 자, 그러기 위해서 이렇게 자르면 되지, 그지? 그래서 여기를 X만큼 간 거라고 치면 이렇게 얘를 좀 요걸 갖고 하자. 이게 요걸 한번 보세요. 요거. 다른 건 보지 말고 일단 요거만 보세요. 요거만. 자, 얘는 뭐냐면 이 내부에 걸리는 내력을 봐야 될 거냐. 그 내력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자른 거라고 보면 돼. 요만큼을. 요만큼 잘라갖고 이렇게 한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요게 X만큼 갔을 때 이제 여기 이제 자른 거지, 이렇게. 요게 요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요 각도가 세타고 여기서 좀 더 가면 미세 영역 d세타가 되죠. 그래서 이렇게 그려진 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주목해야 되는 게 여기 작용하는 P가 요 위치야. 이게 화면을 뚫는 방향으로 가는 거야. 그러면 요 부분에 내력이 뭐가 생기는지 한번 찾아보면 된다는 거죠. 자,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 요 표시된 R sin 세타하고 R 곱하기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를 잘 보세요. 제가 일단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볼게. 자, 기하학적으로 보면 P까지의 여기까지의 거리가 R이겠지, 그지? 얘는 R이야, 그죠? R. 반지름이니까 여기 이 R하고 똑같죠. 그 다음에 여기까지의 거리도 똑같이 R이겠지, 그지? 요거는 다 R일 거야, 그죠? 오케이. 거기까지 오케이야. 자, 그러면 여기서 여기에 이렇게 수직되는 거리를 하면 여기가 R이고 여기가 세타니까 요 길이는 어떻게 돼요? 쳐다보니까 R 사인 세타. 그래서 요건 R 사인 세타가 나오죠, 그죠? 요거까지 오케이지, 그지? R 사인 세타. 여기까지 이제 구했어. 아이고, 우리 삑소리가 아니지. 이메일 오는 소리구나. <clears throat> 여기까지 R 사인 세타까지 구했어요, 그죠? 혹시 이해를 못하면 얘기해줘야 돼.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요 길이가 왜 이렇게 되는지 한번 보자는 거지. 요 길이는 뭐야, 요 길이. 요 길이는 R의 코사인 세타겠죠, 그죠?
요 길이는 뭐야, 요 길이? 요건 R이겠지. 반지름이니까. 그러니까 요 길이는 어떻게 돼요? R 빼기 R 코사인 세타 요 두 개를 빼면 어떻게 돼요? R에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나오는 거지. 그죠? 그래서 요 두 개가 길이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여기 작용하는 하중이 작용하는 A점에서 여기까지의 수직거리가 R 사인 세타 하나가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내가 구하고자 하는 내력을 구하고자 하는 요 단면까지의 R하고 거리가 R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나오는 거예요. 이 두 개를 가지고 우리가 요 지점에 내력이 뭐가 생기는지 찾으면 돼. 자, PVTM이야. 내력이 PVTM인데 여기서 V는 고려를 안 해도 된다. 그래서 사실 여기는 이제 V 내력이 생기는데 V 때문에 생기는 변형 에너지는 우리가 무시할 수 있으니까 얘는 빼고, 자, 축하중 P가 생기느냐? 없어요. 그죠? 얘가 아랫방향으로 향하니까 10의 평형이 달라고 그러는데 없다고. 비틀림하고 이제 굽힘 모멘트가 생기는지 보면 돼요. 자, P 곱하기 R 사인 세타 한번 해봐. P 곱하기 R 사인 세타를 한번 해보세요. 오른손 법칙. 그럼 얘는 모멘트가 유발돼요. 그 다음에 P 곱하기 R 곱하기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한번 해봐. 얘는 비트는 모멘트가 생겨. 이 봉을. 그러면 그거는 비틀림 모멘트 내력이 생길 거야. 그래서 여기에 내력은 두 개가 생겨요. 이런 형태는 뭐가? 토크하고 굽힘 모멘트 내력이 두 개 생긴다. 그 값은 어떻게 돼요? T는 PR 곱하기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굽힘 모멘트는 PR 사인 세타. 그래서 여기에 생기는 내력은 이렇게 두 개가 생기는 거예요. 그럼 변형 에너지가 어떻게 돼요? 두 개가 생기겠지. 아, 이거 쓰기 전에, 아, 여기 있네. 변형 에너지는 두 개가 생겨요. 그래서 원래는 변형 에너지 그 카스티글리아노 에너지법으로 하면 공식이 요거잖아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P 때문에 생기는 건 없으니까 요거니까 요 두 개만 고려하면 돼. 근데 얘는 한 가지 <coughs> 재료이기 때문에 적분을 해서 구해야 되겠지. 적분을. 자, 그래서 한번 봅시다. 여기서 T에다는 뭘 대입하면 돼요? 요걸 대입하면 되고, G 값은 우리가 GJ는 그대로 그냥 두면 되지, 그죠? 그 다음에 요거하고 요 M도 마찬가지로 PR 사인 세타 넣으면 되니까, 문제는 뭐냐면 요 두 개만 구하는 걸 하면 되는 거지. 요거 뭐예요? T를 FI에 대해서 미분한 거, M을 FI에 대해서 미분한 거. 그게 뭐냐라는 거지. 여기서는 요 자체가 뭐가 돼요? 얘가 FI가 T, P가 되는 거고, 얘는 뭐가 돼? 델타 M이 델타 P가 되는 거지. 그죠? 그럼 얘는 뭐야? T를 P에 대해서 미분한 게 여기 있고, M을 P에 대해서 미분한 게 여기 있죠. 그럼 여기에다가 얘를 여기, 그다음에 얘를 여기다 대입해 주면 돼요. 그래서 정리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리하면 이렇게 되죠. 그죠? 얘를 정리하면 요 밑에 식처럼 돼요. 요건 없는 거야. 자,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또 dx가 이렇게 바뀌어요. R sin 세타로. 어떻게 바뀌냐면 여기서 보면 돼. 요 거리가 dx야. 그래서 과장돼서 그리면 이렇게 되는 거죠. 얘가 세타고 얘가 d세타야. 그죠? 그럼 여기는 dx야. 미소 길이니까. 그럼 요게 뭐야? R이야. 그러니까 원호 길이니까 dx는 어떻게 돼요? R 곱하기 d세타가 되지, 그지? 그래서 요 dx는 R d세타로 바뀌면서 0부터 L이 뭘로 바뀌어요? 0부터 90도. 왜? 얘가 90도잖아. 그죠? 적분이 이렇게 바뀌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되면 얘를 적분하면 되는데 요 두 개 적분하는 게 여러분들 쉽지가 않아요. 근데 요거 제가 이렇게 그 공업수학에 보면은 요 두 개를 적분하는 그 적분 공식이 있어요. 첫 번째 있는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에 대해서 적분하면 0부터 90도까지 적분하면 이렇게 3파이 나누기 4 빼기 2가 나오고, 사인 제곱 세타를 0부터 90도까지 적분하면 파이 나누기 4가 나와요. 그래서 각각 대입해서 하면 이 결과가 나온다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제 12의 2는 물어보는 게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이렇게 생겼을 때 내력이, 저 봉의 내력이 뭐가 생기느냐, 그걸 찾는 거지. 그래서 내력이 T하고 M이 생기고, 그 다음에 얘는 수평 방향, 수직 방향 변위를 구할 수가 없죠. 자, 예를 들어서 이 문제에서 수직 방향이 아니라 수평 방향을 구해라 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 여기다 Q를 이렇게 해줘야 되겠죠. Q. 그죠? Q. 그럼 이 Q 때문에 생기는, 그럼 이 Q가 어떻게 되느냐? 여기서 이렇게 Q가 생기는 거예요. Q. 이 Q 때문에 생기는 여기에서의 그 내력을 또 추가로 해서 이제 구하면 된다는 거죠. 근데 뭐 그건 쉽지가 않아요. 쉽지가 않아서 그거는 그것도 뭐 따지면 뭐 되는데 이거 여러분들이 지금 하기에는 쉽진 않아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수직 방향 처짐 구하는 정도로만 여러분들 예제에서 강체 프레임에 A에서 핀 지지가 돼 있고 D에는 롤러 지지가 돼 있어요. 그죠? 롤러 지지는 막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이는 거지. 그죠? 자, 근데 얘를 뭐를 구하냐면 EI 델타 D가 뭐냐면 델타 D가 이거 수평 방향 변위 곱하기 EI 얘 값을 구하라는 거예요. 얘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구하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조건이 있어. 분포하중이 800N per 미터로 돼 있고, 그 다음에 D에서는 수평 처짐이라는 거, 이쪽 방향으로 이제 움직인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요거는 이제 나중에 얘기할게요. 일단 첫 번째 먼저 풀어봅시다. 자, 얘가 분포하중이 생기면 얘가 어떤 현상 때문에 뭔지 모르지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될 거란 말이야. 그랬을 때 요게 D가 이만큼 간 요거를 구하라는 거야. 델타 D. 얘가 얼마만큼 되는지를 한번 구해보라는 거야. 근데 이제 조건이 있어. 네, 빨간 줄 친 게 굽힘 변형만을 고려하래. 그게 무슨 말이야? 내력이 P, V, T, M이 있는데 여기서는 얘만 고려하라는 거예요. 요 세 개는 고려하지 말고 친절하게. 그러니까 뭐예요? 이 각각 부재에 생기는 모멘트 내력만 구하라는 얘기겠죠. 자, 근데 화요일반 학생이 나한테 무슨 질문을 했냐면, 여러분들도 그 개념을 잘 몰라서 그래. 나한테 무슨 질문을 했냐면, 강체인데 왜 내력이 생기냐? 첫 번째 질문이. 그 다음에 강체인데 왜 변형이 생기냐? 갑자기 황당한 질문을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정역학은 우리가 강체역학이야. 정역학에서 내력 구하는 문제를 풀어 안 풀어? 풀어요. 강체라는 거는 우리가 가정한 물체야. 힘이 가해지지만 변형이 안 생기는 게 강체거든. 그 강체거든은 뭐냐? Translation하고 로테이션만 생겨요. 변형 없이. 자, 그런데 강체는 내력이 있어. 내력을 구할 수가 있어요. 변형은 안 생겨. 그래서 여기서 가정이 있는 거야. 뭐? 굽힘 변형은 일어난다고 가정을 하라라고 이게 빨간색까지 폈는데 이 질문을 해갖고 여러분들도 혹시 그 개념을 모를까봐 물어보는 거야. 강체지만 강체는 내력은 있지만 변형은 없지만 여기서는 굽힘 변형만은 고려를 하라. 여기 나오잖아. 굽힘 변형만은 고려를 해달라. 그 얘기예요. 그래서 문제를 풀자라는 거예요. 자, 얘를 풀라 그러면 얘는 가상일의 원리가 필요가 없죠. 왜? 여기 Q가 없으니까. 그럴까 진짜? 아니지. 얘는 뭐가 필요해? 가상의 하중 Q가 필요하지. 왜? 이쪽 방향에 변위를 구하려고 봤는데 이쪽 방향에 가해지는 힘이 없잖아. 그러니까 얘는 가상 하중 Q가 필요한 거야. 그래야지 델타 D가 구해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여기에 Q는 없지만 이렇게 Q가 있다라고 문제를 해놓고 반력을 구해야 돼. 자, 반력을 구하면 A점의 반력은 몇 개가 생겨요? 두 개가 생겨요. AY, 그 다음에 AX, 그 다음에 여기에는 반력이 하나 생기죠. 뭐? DY라고 합시다. 이렇게 반력이 이렇게 생기지. 그래서 이 세 개의 반력을 심의 평형 방정식을 가지고 먼저 구하고 시작해야 돼요. 자, 그걸 한번 구해보면, 아, 요거는 고설명이에요. 얘는 굽힘 변형만을 고려하라 그러니까 우리가 에너지에서 고려하는 거는 요거만 고려하면 된다라는 거야. 그 다음에 얘는 가상일의 하중이 필요하니까 여기 Q가 나온 거고, 그죠? 요건 그거에 대한 설명이에요. 자, 반력을 한번 구해봅시다. 반력. A의 반력은 요거 일단 모른다고 가정하고 AX, AY, DY가 생기고 가상의 하중 Q를 넣어줘야 돼요. 자, X 방향의 모든 힘의 합은 제로 어떻게 돼요? Q하고 AX가 있으니까 AX는 마이너스 Q가 되겠죠. 그 다음에 Y 방향 AY 더하기 DY는 Q 곱하기, 요 800 곱하기 2, 그게 여기 있죠. 그 다음에 A점에서의 모멘트 합은 제로, dy 이것도 일단 모른다고 해놓고 dy 곱하기 2 얘는 이쪽 방향, 그 다음에 800 곱하기 2 곱하기 1 얘는 여기니까 이쪽 방향, 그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그 다음에 Q, 아 Q 곱하기 1, 아이고 잘못했네. 요거에 먼저고, 그 다음에 Q 곱하기 1, Q 곱하기 1은 얘가 이렇게 돌겠지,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그래서 아이고, 너무 지저분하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걸 가지고 dy를 구하면 이렇게 돼. 그래서 dy를 여기다 넣으면 또 뭐가 구해져? AY가 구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반력 3개가 다 이렇게 구해지는 거예요. 자, 반력 3개가 구해졌기 때문에 이걸 커팅, 커팅, 커팅해서 내력을 구하면 돼요. 자, 이게 내력을 구할 때 요놈하고 요놈 내력 구하는 건 쉬운데 요놈 구하는 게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잘 지켜봐야, 잘 봐야 돼. 자, 먼저 AB의 내력을 구합시다. 그러면 얘를 커팅 뚝 해서 이제 요거만 고려를 하면 돼요. 그게 요거야. 자, 그래서 얘를 AB를 잘라. 여기를 잘라. 이렇게 자르면, 자, 원래 내력은 어떻게 되느냐? 여기서 AY가 있었죠. 얘가 얼마야? 구한 게 800 빼기 2Q, 그죠? Q 나누기 2. 그 다음에 원래 이쪽 방향으로 AX가 마이너스 Q인데 얘를 방향을 바꿔버리면 이쪽 방향으로 하면 AX는 Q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요 놈을 이렇게 해서 표현한 게 여기 되는 거예요. 자, 내가 구하고자 하는 요 커팅에는 내력이 생기는데 우리 굽힘 모멘트만 고려를 해도 되는데 요게 내력 다 써주고 해야 돼. 왜냐면 PAB, V 내력이 여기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래서 여기에서의 내력은 PVTM인데 T만 없어. T만 없는 거야. 자, 그래서 여기서의 내력은 V하고 PAB, MA가 있는데 MAB가 있는데 한번 봅시다. 힘의 평형 방정식. X방향, 이쪽이 X방향이죠. X방향의 모든 힘의 합은 제로 하면 어떻게 돼요? VAB는 Q가 되겠지, 그죠? 그래서 이렇게.
그 다음에 Y 방향, Y 방향 이쪽 방향이죠. Y 방향의 모든 힘의 합은 제로. PAB 플러스 AY. 그러니까 PAB는 마이너스 800 플러스 Q 나누기 2가 되고, 그 다음에 요 지점에서의 X만큼 떨어진 것에서의 모멘트 합은 제로 하면 어떻게 돼요? MAB 플러스 AY 곱하기 AY가 아니라 이 때문에 생기는 거 없고 Q 곱하기 X, 그죠? 그래서 MAB를 구하면 QX라고 구해줘. 그래서 AB에서 생기는 모멘트 내력은 QX가 구해줘. 자, 근데 요게 여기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요것도 여러분들 다 가지고 가야 돼. 자, 그래서 AB에 걸리는 모멘트 내력을 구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BC에 걸리는 모멘트 내력을 구하려고 그러면 BC를 이렇게 끊어야 되겠죠. 끊어서 이제 여기만 고려해서 띈 게 요거야. 자, 근데 요걸 떼어서 고려를 할 때는 해야 되는 게 요 B점에 걸리는 내력들이 어떻게 되는지 찾아야 돼. 그럼 AB에 걸린 게 쭉 올라오는 거야. 자, 봅시다. V는 쭉 올라와. V가 쭉 올라와서 얘는 AB에서는 전단력인데 BC 부재에서는 얘가 뭐가 되냐면 축하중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Q가 올라오는 거죠. VAB가 이렇게 Q로 올라온 거고 B에. 그 다음에 AB 부재에서 내력 축하중인 PAB가 쭉 올라오면 얘는 뭐가 돼? 얘는 전단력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는. 그래서 마이너스 800 플러스 2Q 그대로 올라오고, 그 다음에 모멘트는 QX니까 X가 여기는 4니까 4Q가 여기에 모멘트가 생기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죠. B죠. 여기 다 고려가 돼야 돼요. 그런 다음에 여기서의 모멘트 합은 제로에서 얘를 구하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는 얘 두 개 필요 없어. 사실 안 구해도 돼요. 여기만 구하면 돼. 왜? DC에서는 이렇게 잘라갖고 여기서 고려하면 되니까. 그래서 자, 요 지점에서의 모멘트 합을 구하면 MBC가 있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800 곱하기 X에 X 나누기 2니까 방향은 또 요거죠. 그러니까 얘도 일단 플러스 이게 되고, 그 다음 또 모멘트가 뭐가 있어요? 요거 있지. 4Q. 4Q는 방향이 반대니까 마이너스 4Q. 그 다음 또 뭐가 있죠? PAB 때문에 생기는 게 PABX. 그게 요거죠. 그래서 얘를 정리하면 MBC는 이렇게 정리가 돼요. 그래서 AB 부재에 걸리는 모멘트하고 BC 부재에 걸리는 모멘트 내력이 이렇게 구해졌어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모멘트를 구해야 되는 게 어느 부재에 대한 거야? 요 DC죠. 그래서 DC는 여기서 잘라. 그래서 요 영향만 고려해. 그래서 보여지는 게 뭐냐? 요거예요, 요거. 자, D에 걸리는 거는 두 개죠. DY하고 Q가 있지, 그지? 그래서 그게 이렇게 고려가 됐어요. 자, 여기서 걸리는 모멘트 얘만 구하면 돼. 그래서 여기서의 모멘트 MCD는 요거 QX, 그죠? 근데 방향은 같은 요 방향이니까 둘 다 플러스지. 그래서 여기서는 마이너스 QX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얘를 정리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AB에 걸리는 모멘트 때문에 생기는 변형 에너지, 그 다음에 얘는 카스티글리아노의 원리, 그 다음에 요거. 얘가 이렇게 나온 이유를 설명해 주면 원래 카스티글리아노 에너지법은 이렇게 되죠. 원래 이렇게 되죠, 그죠? 근데 여기서 EI가 일정하니까 요 앞으로 나오면 EI가 이렇게 붙는 거야. 이게 없어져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요게 각각의 이제 AB에 대한 거, 요거, 그 다음에 요건 BC, 그 다음에 요건 CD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각각 대입하면 돼. AB 각각 QX, 그죠? 그 다음에 이 CD가 마이너스 QX니까 이렇게 다 대입하면 돼. 근데 여기서 나중에 이 Q가 0이잖아, 그죠? Q가 0이기 때문에 요 놈하고 요 놈은 필요가 없어요, 여기서는. 그러니까 결국은 요거 때문에 생기는 게 생겨요. 그래서 요게 이렇게. 그래서 얘를 적분하면 Q가 0으로 적분하면 이렇게 돼요. 그래서 얘는 적분하는 게 쉽잖아. 그래서 얘를 적분하면 구해지는데 얘가 값이 1866.7인가? 1866.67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원하는 EI 델타 D 값이 이렇게 찾아진 거. 방향은 당연히 Q를 이렇게 놓는데 얘가 플러스 방향이니까 이 방향으로 되겠죠. 그죠? 자, 근데 두 번째 문제가 뭐냐? 두 번째 문제는 뭐냐면 D가 놀로로 돼 있대. D가 핀지지가 아니라 놀로. 놀로로 되면은 델타가 뭐가 돼요? 델타 D가 0이지? 그럴 때 여기는 수평 방향 반력이 생기겠지. 그러면 얘는 어떻게 푸느냐? 요식에서 결국은 요식이죠. 요식에서 얘를 지우면 안 돼. 얘를 살려야 돼. 그래 놓고 얘를 0으로 넣고 풀면 Q가 구해지겠지. 그 Q 값이 반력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두 번째 문제에 대해서 요 놀로 지지가 이렇게 핀 지지로 바뀌면 여기서의 델타 D는 0이가 되면서 원래 그냥 그 식에서 Q를 살려. Q가 이제 0이 아니지, 그지? Q가 0이 아니야, 이제는. 여기서는 생기는 거야. 그죠? 얘가 지지점이 생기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넣고 얘를 적분한 다음에 얘를 0으로 넣고 하면 Q가 구해져요. 그래서 Q를 구하면 이렇게 마이너스 33.Q 루트 2 나오는 거야. 이게 뭐냐? 만약에 D의 지지 조건을 롤로에서 핀 지지로 바뀌면 여기서의 수평 방향 반력도 바로 에너지를 이용해서 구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 문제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에너지법에 관련된 문제 3개를 풀었어요. 자, 첫 번째 문제는 뭐냐? P 내력만 생기는 거야. P 내력만 생기는데 여기서는 수평방향 변위니까 가상일의 하중 Q가 필요해요. 아, 그죠? 그래서 이거에 고려해서 요 AB하고 AC의 내력을 구해서 얘를 가지고 이제 문제를 푸는 게 우리가 예제 12의 1이었고, 그 다음에 예제 12의 1은 뭐냐면 요 수직하중 Q, P 방향으로 생기는 이 처짐을 구하래. 그러니까 얘는 가상일의 하중이 필요 없죠. 그 대신 뭘 찾아야 돼? 여기에 내부에 걸리는 내력을 찾아야 되는 내력이 T하고 M이 생겨. 그래서 얘는 변형 에너지가 두 개의 형태가 나온다. 그래서 그거를 적분해서 풀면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예제 12의 3은 굽힘만 발생하는 경우에 대해서 이쪽 방향의 수평 방향 변위를 구해야 돼. 근데 가해지는 힘이 없으니까 가상일의 하중 Q가 필요하죠. 그래서 델타 D를 찾아야 되는데 얘는 굽힘 변형만 필요하니까 A, B, B, C, C, D에 걸리는 모멘트 내력을 각각 구한 다음에 그걸 가지고 Q로 미분을 해서 에너지법을 적용해서 하면 D의 그 변위가 구해져. 두 번째는 뭐냐? 예를 들어 D의 변형을 구속했다라고 하면 이게 이제 반력이 생기는데 이쪽 방향도 그 자체가 Q다는 거죠. 그래서 얘를 0으로 놓고 풀면 우리가 Q가 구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얘를 0으로 놓고 하면 우리가 Q가 구해지는, 그래서 얘가 곧 지지부의 반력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문제까지 우리가 풀었어요.